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게 특별히 기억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부목사를 하다가 사임을 했을 때 사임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혀 뜻하지도 않은 어떤 권사님 한 분에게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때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아, 길바닥에 나왔는 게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는데, 그런데 그 권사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하시는 말씀이 제 소식을 들었다라고 하시면서 열무김치를 했는데 열무김치를 좀 나눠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우리나라 사람들 김치를 나눈다라고 하는 거, 또 먹을 것을 나눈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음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울컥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이렇게 뭘 주셔도 그냥 당연한 듯이 이렇게 받았는데 이제 내가 떠나는구나, 이제 내가 더 이상 이런 것을 어디에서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정겹고 인간적인 모습인가. 이 음식이 문제가 아니라 이 마음과 영혼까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참 감사한 게 많습니다. 그렇게 감사한 일들이 많아서 제가 목회자로서 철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 그런 분들 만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권사님께 제가 아직 사택에 살고 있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이게 좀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제 집사람을 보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집사람이 나가서 김치를 받아왔는데 보니까 이분이 김치만 보낸 게 아니라 아이들하고 식사라도 하라고 하면서 봉투를 하나 주셨는데 이것도 마음이 또 울컥한 거예요. <laughs> 제가 그래서 다시 전화를 드려서 권사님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이렇게 전했는데, 그런데 그 권사님께서 다른 얘기 안 하시고 대뜸 저한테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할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의 내용은 뭐냐면, 제가 부목사로 섬기던 교회 처음 부임하는 날 주일날 저녁에 설교를 했던 그 말씀이 있는데 그때의 설교 제목과 본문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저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내가 꼭 한 번은 저에게 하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햇수로는 11년 전의 이야기인데, 설교인데 그걸 어떻게 기억하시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하시는 말씀이, 이분이 그때 몸이 굉장히 병들고 아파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다는 거예요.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였고 정말 내가 이러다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뿐이었다라고 합니다. 몸이 아프면 이 별의별 생각을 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다가 주일날 되어서 내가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몸을 추스리고 겨우겨우 주일날 저녁 예배당에 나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제가 부임했었고 그날 설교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 본문이 오늘 제가 읽어드린 무익한 종의 비유에 대한 본문입니다. 그 말씀, 제 설교가 아니라 성경 구절을 보면서 이분이 드는 생각이, 그렇구나, 내가 수고한 것도 없고 애쓴 것도 없고 또 몸이 아프다라고 해서 애석해 할 것도 없고 애끓을 필요도 없고 누구를 원망하거나 원통할 것도 없고 나는 수고했어도 그저 하나님 앞에 무익한 종입니다 하는 것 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주장할 게 없구나라는 것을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마음속으로 확 들어오면서 그동안 심란하고 복잡했던 마음이 확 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나도 이제 무익한 종으로 계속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시면서 저도 앞으로 목회를 어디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인도하실 거고 무익한 종이 되어서 목회를 잘 하시기 바란다고, 잘 가시기 바란다라고 그렇게 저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통화가 굉장히 저에게 찐했던 그런 기억으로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서도 그 여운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무익한 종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오늘날 삶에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무익한 종의 비유는 믿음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맥락도 굉장히 중요한데, 먼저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의 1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 절대 실족시켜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작은 아이를 하나 가리키면서 이 아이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연자 맷돌을 목에 달아서 바다에 빠져 죽는 게 낫다라고 하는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 이후에 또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형제를 용서하되 하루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 라고 하는 말씀도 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대하면 우리가 어디 밖에 나가서 교회 다닙니다, 믿음이 있습니다, 이거 말하기가 부끄럽죠. 솔직히 이런 말씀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 몇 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 못해요. 제가 목사입니다. 저는 그래서 교역자들하고 아니면 목회자들 모임이 있어서 밖에서 만날 때 이제 옛날에 부목사로 사역하던 교회 이제 후배들도 이렇게 만나서 모일 때가 있는데 저희는 목사라고 안 부릅니다. 밖에 나가서 커피숍에 가서 대표님, 아니면 <laughs> 저는 남대표고요.
또 다른 후배는 장군처럼 생겨서 제가 전장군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고, 또 다른 한 친구는 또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끼리 그렇게 불러요. 남 대표님, 아유 장군님 왜 이러십니까? 이러면서. <laughs> 목사라고 안 그럽니다. 그래서 얼마나 부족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수록 아, 이거는 흉내 낼 수도 없구나 하는 그런 좌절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더해 줄 수 있다면, 덜어줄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제자들에게 믿음을 덜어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제가 제 자식 믿음 더해줄 수 없습니다. 제 믿음 덜어서 제 자식에게 줄 수가 없어요. 주님도 제자들을 볼 때 믿음 받아라 라고 하면서 더해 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다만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볼 때는 너무 안타까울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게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자, 이 말씀에서 이 기적 같은 이야기가 나오죠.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에서 그런 기적이 초점이 아닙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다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이 이야기가 아니죠. 이와 비슷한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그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러 저리로 옮겨가라고 하면 옮겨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겨자씨만한 믿음은 생명이 있는 믿음을 의미해요. 아무리 작은 씨앗이라도 생명이 있으면 어디서든지 기적같이 뿌리를 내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믿음이라면 꼭 물리적인 차원은 아니라 할지라도 산도 옮길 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 믿음에 생명이 있어야 된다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익한 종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상징이 있어야 돼요. 아, 믿는다, 교회 다닌다라고 했을 때 상징이 있는데 이 상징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도의 간디에 관련된 사진 중에 물레를 돌리는 사진이 굉장히 유명하죠. 여러분 아마 학교 다니실 때 그 사진 한 번쯤 다 보셨을 것입니다. 이 사진 한 장이 잠들었던 인도를 깨워버립니다. 이게 상징이에요.
영국의 지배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어야 된다, 해방되어야 된다라고 했던 간디는 인도 국민들이 스스로 그 가난을 딛고 그 압제를 딛고 일어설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으로서 물레를 사용했던 겁니다. 물레를 돌려서 수제품을 만들어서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었고 동시에 영국산 제품을 거부하면서 자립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상징인데 믿음의 사람에게도 상징이 있다는 겁니다. 즉 생명이 있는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할 때 그 상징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익한 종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사료가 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 시대의 종들이 어떤 대우를 받았는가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굉장히 좀 가혹하게 보이죠. 이 본문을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면, 종이 있는데 그 종은 하루 종일 밭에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한 후에 집에 돌아와서 씻어요. 씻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집사복으로 옷을 갈아입고 또 음식을 잘 차려서 주인이 식사할 수 있게끔 음식까지 준비를 합니다. 그동안에 자기는 음식을 못 먹어요. 그리고 나서 주인이 식사를 다 할 때까지 주인 뒤에 서서 사소한 것까지 하나, 뭐 물 갖고 와라, 또 뭐 좀 갖고 와라, 이렇게 하면 사소한 것까지 하나하나까지 시중 드는 것이 그 당시 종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종이 그렇게 주인을 위해서 헌신할 때 주인은 종에게 고맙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가 참 충성스럽게 일한다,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은 주인이 기뻐할 만하고 주인이 도움되는 일을 찾아서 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10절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여러분, 그런데 이 비유가 당시 사람들에게는 연자맷돌 2탄입니다. 연자맷돌 2탄처럼 또 한 번의 충격으로 받아들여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예 12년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게 1800년대에 미국에서 나왔는데 자서전입니다. 자서전. 이 책은 미국의 노예 제도가 어떠했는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당시 농사를 어떻게 짓고 또 그리고 주인들이 흑인 노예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아주 자세하게 흑인의 입장에서 기록한 그런 자서전인데 이게 굉장히 슬픈 책이에요. 1841년 뉴욕에서 솔로몬 노섭이라고 하는 흑인이 태어나는데 이 사람은 자유인이에요. 당시 북부에는 해방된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노예 해방 선언이 되기 전이고 남북전쟁이 일어나기 전인데 이미 북부 지역에서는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자유인 노예에서 자유인이 된 그런 흑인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자유인이었어요. 아버지도 자유인이었습니다. 가정을 이루었고 결혼을 했고 자식들이 있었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납치를 당해요. 남부에서는 노예제도가 살아있었죠. 납치를 당해서 남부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12년 동안 말도 못할 혹독한 노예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저 같으면 미치지 않았으면 죽었을 거예요. 자살했을 거예요. 진짜 말도 못할 죽을 고생을 하다가 극적으로 자유를 다시 되찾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자신이 썼는데 얼마나 끔찍한 학대를 당하면서 살았는가, 그리고 일개 가축처럼 어떻게 전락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처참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영화로도 만들어집니다. 노예 12년이라고 하는 영화로도 만들어지는데 그 배역 중에 브래드 피트가 카메오로 출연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남부로 끌려가서 여러 주인을 만나는데 정말 무자비한 주인, 정말 냉혹한 주인을 만나기도 했고, 그리고 선량한 주인을 만나기도 했는데 주인이 착해 보여서 선량하게 보여서 나는 원래 노예가 아닙니다. 나는 자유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항변을 하고 하소연을 하고 이야기를 해도 백인들의 인식 가운데 흑인들은 노예일 뿐이에요. 아무리 잘해주어도 노예 이상 잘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인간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이 사회라고 하는 틀 안에서 벗어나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인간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희망과 믿음을 잃지 않는 이상 인간은 살아갈 수 있다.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불과 200년도 안 된 시대에 노예의 삶이 그러했어요. 여러분, 그러했다면 예수님 시대의 종들, 예수님 시대의 노예들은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때 이 예수님 시대에는요, 로마에 지긋지긋하게 종살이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이런 대우를 받고 인간처럼 살지 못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는가? 랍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유대 민족 입장에서 이야기하지 않고 어떻게 저렇게 지배 계급처럼 이야기하는가? 예수님도 지배 계급이나 요즘 말로 하면 예수님도 지배 계급을 옹호하는구나, 이렇게 오해받을 만한 비유가 오늘 이 비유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겨자씨만 해도 살아있는 믿음이 요구되는 거예요. 생명력 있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무익한 종과 같이 되라는 이 주님의 뜻과 마음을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종의 자리에서 주인이 기뻐하시는 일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죽고 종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삶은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0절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이 비유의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일이에요. 일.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생명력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인가 할 때 무익한 종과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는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젖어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헤라클레스나 아킬레우스처럼 이 강한 힘과 기술로 모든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영웅 봉색의 시대에 그런 신화에 젖어 있던, 그런 신화로 가득 차 있던 시대가 바로 예수님의 시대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영웅의 이미지를 바꿔놔요. 진정한 영웅은 그렇게 힘으로 상대를 내리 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섬기는 사람이, 무익한 종과 같은 사람이 바로 진정한 영웅이다 라고 하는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무익한 종과 같은 믿음이라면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이상한 게 원망과 불평과 절망, 좌절 이런 거는요, 훈련받지 않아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냥 나와요. 그냥 나오는데 감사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나서 이 말도 잘 해야죠. 아주 힘들게 일하고 나서 말 잘못해서 그 좋은 일 다 그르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무익한 종이 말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나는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정도 고백할 수 있으면 어떤 조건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1년 전인가요? 2년 전인가요? 이 뉴스에 어떤 시사적인 정치적인 그런 뉴스 내용이 아니라 소나기가 막 쏟아지던 날에 폐지를 주어서 리어카를 끌고 가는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에게 우산을 씌워준 어떤 여성분에 대한 그런 방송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에서 그분을 찾으려고, 그 여성분을 찾으려고 기자가 이렇게 수소문하고 다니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먼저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를 찾았어요. 찾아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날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들으니까 비가 막 진짜 억수같이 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와서 우산을 씌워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헤어질 때 봉투에다가 돈을 3만 원을 넣어서 나에게 주고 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이 여성분을 찾으려고 또 막 수소문을 하는데 그러다가 겨우 연락이 됐습니다. 연락이 돼서 보니까 두 아이의 엄마였고 그날 장보고 오다가 우연히 길을 가다가 비가 많이 오는데 폐지를 주는 할아버지가 그냥 비를 다 맞고 가시는 것을 보고 우산을 받쳐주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누가 찍었는가 하면 길을 가던 이 블랙박스 운전자가 찍었어요. 그 블랙박스 내용을 제보한 겁니다. 근데 이분이 옷이 다 젖어요. 우산은 할아버지에게로 이렇게 가 있고, 그래서 이 기자가 그 여성분과 통화를 시도하고 만나려고 시도했는데 끝내 만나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자와 문자만 이렇게 주고받았는데 그 문자가 이 방송에 아주 크게 나왔어요. 문자에 어떻게 돼 있었냐면, 저는 기독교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답한 그 문자의 내용이 그대로 방송됐습니다. 여러분, 공영방송에서 기독교 신앙이 있다 이런 말, 이런 방송 잘 안 내보내죠. 우산 한번 씌워주고 리어커 밀어준 걸로 이거 너무 호들갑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요, 리어카 엄청 많이 밀어드렸어요. <laughs> 강남에 이렇게 언덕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제가 하여튼 저도 진짜 많이 밀어드렸고, 저희 집에 어릴 때 차는 없는데 리어카가 있어갖고 그 생각이 나서 하여튼, 그리고 또 영등포 이렇게 그 지역 가면 리어카에다 짐을 한지기 싣고 이렇게 영등포 시장을 다니는 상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밀어드리기도 하고 폐지 줍는 할아버지 밀어드리기도 하고, 저는 한 번도 뉴스에 나온 적이 없죠. <laughs> 여러분, 그분만 그런 일 한 게 아닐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대단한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그 거대한 언론이 주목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복되게 살아가고 나도 복되고 남도 복되게 하는 삶이 무엇인가? 여러분, 다른 게 없어요. 무익한 종과 같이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면 세상도 놀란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려우시죠? 많이 힘드시죠? 예. 삶이 너무 고생스럽고 희망이 없어 보일 때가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근심 걱정이 우리를 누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그 고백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